이동식 레이저 대공무기를 이용해 소형 드론을 탐지하고 추적한 후 파괴하는 테스트가 진행되었습니다. 테스트가 진행된 플랫폼은 터키에서 개발한 괴크버크라는 이름의 모바일 레이저 방공 시스템인데요. 1.5km 거리에선 소형 드론을, 1.2km 거리에서는 좀 더 크기가 큰 드론을 요격하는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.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3축 전술 트럭의 차체에 레이저 방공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으며 목표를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레이더와 전자광학 센서가 레이저 시스템과 결합되어 있다고 합니다. 공개된 영상을 보면 드론을 무력화시키는데 시간이 약간 걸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는 괴크버크에 탑재된 레이저의 출력이 5kW급으로 비교적 낮기 때문입니다. 미군은 스트라이커 장갑차에 50kW급 레이저를 탑재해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한국은 얼마 전 고정식 레이저 방공 시스템인 천광을 선보였고 2030년 이전까지 이동식 레이저 시스템인 천광 블록2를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.